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포도나무는 성경에 많이 기록되고 있는 나무들 중에 하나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일컬어서 참 포도나무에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당신을 참 포도나무에 비유하시는 데는 예수님 안에 깊은 뜻이 숨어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포도나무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거죠. 이 포도나무는 팔레스티나 어디를 가든지 쉽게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과실나무였습니다. 이 포도나무는 보통 산 언덕에서 많이 자라게 되는데 덩굴이 무성하기 때문에 자주 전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가지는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고 열매를 맺지 못할 가지, 이 두 종류가 나오게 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할 가지는 가차없이 잘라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지를 할 때는 그야말로 가차없이 해야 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할 가지들은 사정없이 잘라버리죠.
나무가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는가는 전지를 어떻게 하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질 좋고 풍성한 그 포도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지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원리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셨던 겁니다. 아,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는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서 결국은 잘려지고 불태워지고 마는 거죠. 바로 이게 무섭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비단 이승의 모습만을 비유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저승의 심판을 비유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세례를 통해서 결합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체, 바로 신비스러운 지체가 되었죠. 자, 우리가 예수님과 결합되면은 이제 생명의 삶을 사라지게 되겠지만은 예수님과 결합되어서 우리가 생명의 삶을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결합되어서 생명의 삶을 살기로 지금 서원을 드린 게 불과합니다. 세례가 결코 구원의 보증 수표가 아닌 거죠. 때문에 우리는 열매 내는 삶이 아니고 이제 열매를 내기 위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숙제가 짐지어져 있는 것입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선 나무에 그 가지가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무가 공급해주는 그 생명의 수액을 열심히 빨아들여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실한 가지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나무에 제대로 붙어 있지 않는 가지는 열매는 고사하고 생명조차 보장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찢겨져 있다든지 혹은 반쯤 부러져 있다면은 그 가지는 얼마 가지 못해서 말라 비틀어져 버리고 맙니다. 지금 내가 나무에서 나고 자랐다고 해서 과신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무에서 나고 자랐다고 해서 다 열매를 맺는다고 보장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고 가톨릭 신자가 되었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세례는 구원을 보장해주는 보증수표가 아닙니다. 구원의 삶으로 초대하시는 그 하느님의 부르심인 거고 그 부르심에 맞각게 응답하겠다는 자신의 다짐이고 결의고 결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이 사실을 분명히 하셨죠. 주님 주님 부른다고 해서 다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지는 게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게 되고 그 생명을 주님께로부터 공급받지 않고서는 우리는 열매는 고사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적어도 여러분은 현재로서는 주님을 잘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평일 미사에 나와서 앉아 계시는 거겠죠. 지금 뭐 여러분들이 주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갈 일이 뭐가 그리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을 접어야 될 하등의 이유가 없죠. 예수님께서 여러분 집안의 가세를 뭐 기울게라도 하셨습니까? 사업을 말아먹도록이라도 하셨습니까? 집이 날아가게라도 하게 하셨습니까? 자식을 사고로 죽기라도 그렇게 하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보면 별 우환이나 환난 없이 지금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고만고만 무탈하게들 살고 있지요. 그렇지만은 무탈할 때와 환난이 올 때는 우리 믿음의 사정이 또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시고 연단을 겪게 하시고 고통을 허락하시기도 하시죠. 그렇게 열심히 믿어왔던 사람들이 이 시험과 환난 속에서 믿음을 접어버리는 그런 경우를 저는 지금까지 참 많이 봐왔습니다. 시련이 닥치고 환난이 올수록 믿음이 더욱더 큰 빛을 발해야 되는데도 오히려 믿음이 힘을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을 더 많이 봐왔습니다. 나는 안, 나는 안 그럴 거야. 우리가 이렇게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언제 어느 때 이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배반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를 일입니다. 가장 큰 믿음 속에 가장 무서운 변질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분명히 각인시켜 놓으셔야 될 것입니다. 시험이나 환난이 온다고 해서 주님한테서 떨어져 나가게 되면은 우리는 반드시 죽게 됩니다. 폭풍우가 나무를 뿌리채 뽑아버릴 듯이 불더라도, 장대비가 나뭇잎을 찢어놓을 갈길 때에도, 찬서리와 우박이 나뭇잎을 얼려버릴 그런 순간에서라도 나, 가지는 결코 나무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어떤 순간에서도 가지를 살려주는 것은 나무입니다. 나무에만 붙어 있으면 가지는 절대로 폐해를 겪지 않습니다. 설령 잎이 타들어가고 말라 들어갈지라도 나무가 끊임없이 생명의 수업을, 그 수액을 가지한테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가지는 절대 죽는 일이 없죠. 가기, 가지가 꺾인다든지 나무에서 부러져 버리면은 그때부터는 가지가 메말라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그 어떤 순간에서도 주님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그런 고비를 만나더라도 주님이 포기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서 포기되어 버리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 삶도 거기서 끝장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예전에 있던 제 본당의 사제관에는 십자가를 포함해서 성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같이 온전치 못한 그런 성물들이었죠. 목이 떨어져 나간 성모상, 팔다리가 부서진 십자고상, 팍팍 찢겨져, 찢겨져 있는 성경책, 알알이 다 터져나간 묵주 등등 하나같이 상처 입은 그런 성물들이었습니다. 근데 충격적이겠지만 이 성물들은 신앙을 떠난 사람들이 내다버렸던 성물이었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신앙을 던지면서 그 성물들을 성당에다 버려놓았던 거죠. 그 중에는 버려지는 것을 제가 직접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형제 한 분은 예수 믿어봐도 되는 일이 없고 만사가 다 꼬이기만 하더라고 술 진탕 먹고 와서는 보란듯이 성물을 박살을 내먹고 가버렸습니다. 십자가상이 무슨 죄가 있다고 부숴버리고 산산조각을 내서 이 성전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리고 하느님께 지극한 그런 욕지거리를 퍼붓고 떠나버렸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다 주워왔죠. 그리고 조각조각 다 맞춰서 그 사제관에 모셔다 두고 생각날 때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고 한 일 년쯤 지났을까, 길을 가다가 제가 우연히 그 형제를 만나게 되었죠. 한여름이었는데 길바닥에 자리를 깔고 앉아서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대낮부터 소, 소주판을 벌리고 화투장을 만지면서 정말 듣기도 민망할 정도로 심한 욕지거리를 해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그 길을 지나칠 때마다 항상 그런 모습으로 앉아있는 그 형제를 만날 수가 있었죠. 참으로 불쌍하고 가련한 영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이 변하듯이 예수님을 버려도 사람이 변한다는 사실을 저는 그 사람을 보면서 처음 깨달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몇 년 전 우연히 저는 한 교우로부터 그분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수차례 걸쳐서 교우들이 돌아가면서 능담자 권면을 해드렸고 또 본당 신부님마저도 방문을 하셨다는데도 끝내 그 신앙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셨다고 그럽니다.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분이 임종을 맞은 그 자리는 바로 소주판을 버리고 화투를 만지면 바로 그 자리였다고 그럽니다. 자기 죽음에 대해도 깨닫지 못한 채 결국 그분은 자신의 마지막을 그렇게 추한 모습으로 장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주님을 인생의 짐이라고 여겨서 버렸지만은 결국 그분은 주님을 떠나서도 자기 인생의 짐을 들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버리는 그 순간 그분의 짐은 더욱더 무거워졌고 그분의 삶은 더욱더 불행해지고 어두워졌을 뿐이었죠. 예수님한테서 떨어져 나간 가지라는 것은 이처럼 말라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하셨죠. 나를 떠난 사람은 잘려나간 가지처럼 밖에서 버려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가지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결국 그 형제는 주님을 떠남으로써 바로 세속적인 쾌락 속에서 세속과 함께 망해버렸던 것이죠.
이처럼 생명의 주님을 떠나서 우리 인생의 짐을 들 수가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 인생의 전부이시고 우리 삶의 생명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릴 때 우리는 그늘지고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무의 여러 부위들 중에 나뭇가지가 제일 소중한 이유가 있죠. 바로 나뭇가지에는 열매를 맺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가지는 이름난 포도나무인 것이 이거는 별 볼 일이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늬만 신자라고 해서 다 믿는 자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신자로서의 색깔, 신자로서의 향, 신자로서의 맛을 우리가 내지 못한다면은 그 사람은 결코 믿는 사람이 아닌 거죠. 그 사람이 진실로 믿는 사람이라면은 신자로서의 색깔이 있어야 되고 신자로서의 향을 갖춰야 되고 신자로서의 맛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신자로서의 열매를 맺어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저 이마에 물을 붓고 영적으로 새 이름을 얻었다 해서 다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믿기는 하지만은 바로 믿지 못하고 진실로 믿지 못하며 뜨겁게 믿지 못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열매 없는 믿음을 살고 있는 거짓 신앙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정쩡하게 믿는 것이 아니고 정말 믿더라도 바로 믿고 옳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전 삶을 정말 주님 안에 온전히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완전한 봉헌, 삶의 모든 순간에 희로애락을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만은, 또 무탈하고 안녕할 때만, 복덩이를 손에 쥐어줄 때만, 그럴 때만 주님을 믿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면은 우리가 주님 안배에 감사와 찬양을 드릴 줄 알아야 되고, 또 슬프고 괴로울 순간에는 기도 속에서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우리가 찾고, 또 성할 때도 병들 때도 범사에 감사하며 기뻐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게 진짜로 믿는 사람의 삶인 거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신앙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어둠의 자식들이나 하는 그런 부정과 불의를 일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욕보이면서 온전치 못한 그런 삶을 산다면은 언젠가 마지막 날에 이르러서 그 잘려나간 가지처럼 불에 태워서 던져지고 말 것입니다. 정녕 그 여러분들이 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들처럼 정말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정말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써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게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떠나지 마라. 나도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주님을 떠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거하는 그런 생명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